안녕하세요, 신뢰무기입니다. 해성티피씨 기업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로봇 산업, 로봇과 산업용 감속기 국내 일 위 업체이고요. 삼성전자 로봇 사업팀 관련 기대감이 있고, 승강기용 감속기 국내 시장 일 위 업체입니다. 어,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상장해 가지고 어, 지금 월봉이거든요. 이렇게 쭉 지금 아예 추세가 보면 하락해 있는 상태에서 어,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어, 주봉으로 보시면, 어, 주봉으로 보셔도 어, 최근에 무상증자가, 무상증자, 유상증자가 있어서 음, 지금 하락했다가 로봇 테마가 형성되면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해성티피씨도 보면은 음, 크게 보면 여기 이천이십일 년 시월경에 한번 이 종목이 상승이 있었어요. 상승이 있은 후에 지금 하락하고 있고, 어, 거래대금을 한번 보면은 이때 상승했던 여기 최고 높은 곳에서의 거래대금보다 지금 현재 거래대금들이 월등히 좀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쪽에 있는 매물들을 거의 다 소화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지고요. 네, 하락할 때 보면 이, 이 파란색 선이 백이십이 평선인데요. 여기, 여기 파란색 선이 백이십이 평선이거든요. 백이십이 평선이 좀 내려오고, 어, 여기, 어, 시월경에 백이십이 평선을 주가가 깨고 내려간 이후부터 예, 추세가 급격히 하락해서, 어, 하락했다가 이제 저점을 만들고 나서부터는 계속 이십이 평선에 저항받고 이십이 평선에 저항받고 그 다음에 다시 이십 평선을 올라오고, 예, 육십이 평선에 여기서 한번 저항받았고요. 예, 육십이 평선에 저항을 한번 받고부터 이제 상승으로 돌아섰거든요. 그게 삼성전자의 그 로봇 테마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상승 중에 있고, 상승했다가 눌림 줄, 줄 때도, 어, 정확한 눌림을 주고, 어, 그러니까 차트가 예, 여기서 거래대금이 터지고, 음, 자, 거래대금이, 거래대금이 여기서 터졌거든요. 여기서 터지면서 이, 음, 오이평선의 중심선 이걸 다 올라탄 상태에서 지금 보면 육십이 평선에 저항을 맞았거든요. 육십이 평선과 요 위에 백이십이 평선에 저항을 받고 다시 하락한 다음에 하락하는데 이 중심선과 오이평선의 예, 지지를 정확하게 해준 상태에서 어, 거래대금 또 줄고요. 거래대금 준 상태에서 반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아주 그 거의 에프엠적으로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거든요, 로봇 테마들이. 그리고 여기 십이평선에 지지되면서 예, 그대로 반등 슈팅을 한번 또 나오고, 다시 한번 또 상승 나온 다음에 또 조정, 조정하지만 지금 조정이 거의 어, 상승으로 상방으로 가면서 조정 나오거든요. 뭐 조정 조금 하고 바로 또 슈팅 나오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일 슈팅, 또, 어, 일, 이, 삼 일, 어, 하루 이틀 슈팅 나오고, 또 조정 하루 하고 또 슈팅 나오고, 그리고 월요일날 뭐 모르겠어요. 조정이 나올지 바로 슈팅 나, 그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일정이 그 씨이에스 이천이십이가 일정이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지금 구름대 안에 들어와 있지만, 음, 이 종목은 이 구름대, 보통 구름대 안에 들어오면, 음, 어, 저항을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항이 이 구름대 상단까지를 일차적으로 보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 강력한 round figure라는 이 만원짜리, 만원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만원 맞고 떨어진 상태란 말이에요. 만원 맞고 떨어진 상태고, 이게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이 만원을 터치를 또 하러 갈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강력한 저항대라서 이 만천 원, 이 만원대 매물을 완전히 또 그 털어주려면 여기서 거래대금이 좀 강력하게 또 터져야 이걸 치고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여기 거래대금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만원대만 올라타 가지고 위로 올라가 준다면, 어, 조금 또 상승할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거의 전고점 부근까지도 가지, 갈 수 있지 않을까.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까지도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이번에 한 방에, 음, 다음 주에 한 방에 간다고는 말씀 드릴 수 없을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이쪽 만 천 원이나 만 이천 원까지도 돌파를 시도할 것 같고, 그 이후에 다시 눌림을 줬다가, 예, 눌림을 줬다가 눌림에서 한 백이십이 평선 부근까지든지 어딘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때는 확인한 다음에 다시 사야 되지만, 다시 눌림을 샀다가, 어, 여기 최종적으로는 또 파동을 만들고 또 만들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상승했다가 또 한 눌림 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눌림 줬다가 하는 이런 형태를 막 그리다가 아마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시간 좀 걸리겠죠. 사월 달까지 뭐 또 사월이 삼성에서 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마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이번에 이번 주 다음 주에 이 종목에서 슈팅이 나오면 최대한 수익을 챙기고, 어, 마무리를 했다가 다시 눌림을 잡았다가 공략을 해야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눌림을 잡는 구간은 제가 볼 때는 어, 만원 이하에서, 그러니까 한 구천 원에서 팔천 원대까지 눌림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구간 안에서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아마 슈팅이 한 번 더 있지 않을까. 다음 주에 한번 슈팅을 하고 눌림이 있을 것 같다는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성 티피씨는요. 음, 해성티피씨에 대한 뭐 뉴스는 특별한 건 없고, 보면은 뭐 무상증자 했거나 유상증자 했다 그러고, 로봇 감속, 로봇용 감속기 생산 능력 확충을 위해서 사십오억 원 규모를 투자했다는 내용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성티피씨도 로봇 관련해서 어, 관심 가져주면 이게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